39번 20개의 행과 열로 이루어진 자연수인데
네.
규칙성이면 1, 2가 이렇게 3이 이렇게 이런 규칙성인가 보네. 4, K는 쭉, 쭉. 자, 이런 규칙성에서 홀수 번째 행과 짝수 번째 열을 모두 지웠다. 그래서 남은 게 이거다. 몇 개만 나와 있네요.
네.
2가 있고 다 없고 4가 2개가 있고 여기가 6행이다 치면은 6이 있고 6이 있고 6이 있고 뭐 이런 형태겠네.
이거.
그럼 요쪽으로 한번 가볼까? 색깔 바꿔서 여기 3이 있다. 여기 5가 2개 있다.
네.
7열은 뭐가 있었을까?
7, 3,
7, 7, 7이 있다.
7,
왠지 노랑 주황을 좀 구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다시 밑으로 한번 가볼까? 20행에는 뭐가 있을까?
20, 10개,
20이 몇 개 있다?
10개.
10개 있다. 2행에는 1개, 4행에는 2개, 6행에는 3개, 20행에는 10개 있다. 왠지 규칙성이 좀 느껴지네요.
네.
그렇다면 같은 방법으로 3에는 하나, 5에는 둘. 얘는 여기 없는 거잖아.
네.
그럼 3부터 시작하면 3, 5, 7, 19열에는 19열, 여기 마지막에 19열이 존재할 텐데 20열은 없으니까 19열을 한번 적어보면 19가 이렇게 있겠죠.
네. 네.
3에 1개, 5에 2개, 19에는 19가
8개. 아니, 9개다. 아,
그러면 이렇게 아예 나눠가지고 위쪽 요쪽이랑, 아이고 이런 예쁘지 않은 표현, 요쪽 부분이랑 요쪽 부분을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 규칙성이 좀 들어올 것 같네요.
네.
그걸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쪽 먼저 생각을 해보면 3이 1개,
네, 1 곱하기 3.
3이 1개, 5가 2개, 7이 3개. 자, 3이 1개, 3이 1개 있어요. 5가 2개 있어요. 7이 3개 있어요. 19가 9개 있어요. 이거 수열 일반형으로 표현을 해보면 항은 9개인 거잖아.
네.
시그마 1에서 9다. 일반형
N에 2n 플러스 1.
2n 더하기 1 곱하기 n 1에서 9까지.
N.
나머지 산수니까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2 밖으로 빼면 뭐 n제곱이 1에서 9까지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이건 615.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표현을 해보면
4,
2가 1개,
4가 2개.
4가 2개,
2n의 제곱.
다다다 20은 10개. 이것도 시그마로 표현을 해보면 이건 10개고
2n 곱하기 n.
2n 곱하기 이건 쉽네요.
2n 제곱.
2n제곱이네요. n제곱 10개는 저번에도 이야기했죠.
685.
385 기억을 하자.
아, 385.
385. 그래서 770.
네.
그래서 둘을 더하면
5, 8, 1, 3, 8, 5.